주말 동안 가을 정취 만끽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졌습니다. 이번 주 주말 단풍이 절정에 달하겠습니다. 현재 밤사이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안개가 뿌옇게 끼어 있습니다. 가시거리 살펴보면 진주 백구십 미터, 함안은 이백이십 미터로 시야가 답답합니다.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차갑습니다. 진주 오 도, 거창은 삼 도로 쌀쌀하게 출발했습니다. 이렇게 아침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서 내륙에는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고 산지에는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창원과 진주 십구 도로 평년보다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. 위성 영상입니다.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구름의 양이 많겠습니다. 내륙 곳곳에 끼어있는 이 안개는 해가 뜨면서 점차 사라질 것으로 보이고요. 경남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입니다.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김해 십일 도, 밀양은 육 도에서 시작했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통영 이십 도, 양산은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이 도 내려가겠습니다. 함양 삼 도, 합천은 오 도로 서늘합니다. 낮 최고 기온은 하동 이십 도, 남해 십구 도가 전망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절기 상강인 내일은 낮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이번 주 금요일 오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비가 내리고 난 후에는 기온은 점점 더 떨어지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